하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콜라보 레이저 마인크래프트 콜라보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박스도 안 뜯었어. 이거 같이 한번 언박싱하고, 또 여기 그 마인크래프트 그 이제 Bedrock edition 스킨 코드가 동봉돼 있대요. 이거 보이죠? 엔더 드래곤 헬멧을 받을 수가 있다. 풀배열이지. 개이쁘덩. 그리고 마우스패드랑 마우스까지 제품이 총 네 개인데요. 마우스부터 리뷰해볼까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할 거는 Cobra Minecraft edition. 자, 가벼운 타입이고요. 이렇게 생겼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laughs> 근데 겁나 귀여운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번에 기사도 한 삼, 사일 전에 떠가지고 나도 받은 지 얼마 안 됐어. 안에 박스를 제외한 상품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아씨, 야, 초록 색깔이야. 초록 색깔이야, 초록 색깔이야. 아, 얘는 유선이구나. 유선 마우스. 자, 크기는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게 약간 무광이라서 좀 도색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단 만져보기에는 이 유광이 아니라 반짝반짝하지 않고 여기는 무광이고, 그립감도 뭐 그냥 코브라 마우스. 그리고 뒷면에는 레이저 마인크래프트 각인도 되어 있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레이저 데스애더보다 엄청 가볍네. 오십팔 그램이래. 오십팔 그램. 오십팔 그램에다가 엄청 가볍고 사이즈도 엄청 작고, 그리고 레이저 그 알지비 조명도 활용 가능하고, 그 더블 클릭 불량 방지를 하는 레이저 스위치가 들어갔다 합니다. 아, 근데 뭐 기존 거 쓰다가 이거 쓰니까 엄청 가볍긴 하네. 키보드 한번 보자. 키보드는 풀배열이네요. 아무래도 마인크래프트가 에프피에스도 아니고 풀배열이 편해. 저도 풀배열 쓰거든요. 오! 야, 생각보다 이쁜데? 엄청 초록색도 아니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본적으로 초록 색깔 키보드에다가 이제 뒤에는 마인크래프트 잔디 배경. 이게 어, 원래 제품이 좀 경사가 있는 건지 괜찮아 보이네. 키보드는 BlackWidow 브이포. 타건감 한번 봐야지. 이거는 뜯어가지고. 약간 이 정도 소리가 들립니다. 음, 사이즈는 그냥 풀배열 키보드에 매크로키 추가된 정도. 좀 무겁긴 하네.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자, 이렇게 생겼고요. 크리퍼가 좀 귀엽네. 마인크래프트 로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쓰다가 터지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헤드셋. 헤드셋은 Kraken V four. 얘도 기존 레이저 제품에다가 콜라보를 한 형식이네요. 자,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씨, 아니, 아니 이 안쪽에 creeper 겁나 웃기네? 진짜 이렇게 생겼나? 확실히 이 마인크래프트 하면 creeper긴 해. 마인크래프트 하면 이 잔디블럭과 creeper긴 해요. 안에 이제 폰트도 마인크래프트 약간 도트 폰트를 딱 챙겨주는 디테일. 귀여운데? 이건 쓸, 어, 야, 이쪽 이렇게 여는 거였네? 어떻게 여는 건지 했더니 이렇게 여는 거였습니다. 고급진데? 어, 씨, 초록 색깔! <laughs> 야, 초록 색깔이, 와! 야, 겁나 귀여운데? 어, 야, 이거는 쓸만하겠다. 저는 지금 마우스는 최근에 바뀌어서 키보드랑 헤드셋은 바로 실착할 듯요? 이렇게. 어, 귀도 이렇게 잡아주고. 가볍냐고? 제가 지금 기존에 사용하는 것보다 가벼운 것 같아. 비슷한 것 같은데? 착용감은 봐야겠다. 착용감은, 오! 오, 좋은데? 제가 좀 귀가 큰 편이거든요? 어, 어, 이거 써, 이거 써도 되겠다. 괜찮은데요? 이게 좀 작지 않나 했는데 이 귀 안쪽에 쏙 들어오는 게 괜찮습니다. 이 안에 패브릭 쿠션도 엄청 푹신푹신한 편이고 괜찮네. 귀 작은 사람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은 제가 기존에 쓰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렇게 크거든요, 귀때기가. 얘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엄청 크잖아. 귀 작은 사람도 괜찮을 것 같은데? 늘어나는 것도 이 정도면은 머리 앵간치 큰 사람들도 할 수 있지. 아니 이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사실 디피용으로 전시하고 싶네? 얘는? 헤드셋이 이 안에 마이크가 들어있다는데? 마이크가 어딨어? 어? 뭐야? 뭐야? 에? 수납식 cardioid 마이크가 들어있다 합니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쑥 나오네? 아 이게 나 뭔가 했는데 이게 마이크였구나. 자, 헤드셋까지 봤고요. 근데 마지막 제품은 워낙 유명해가지고 나도 지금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Gigantus V two. 저는 지금 Gigantus 지금 라지를 쓰고 있거든요. 워낙 유명한 브랜드라서 얘는 대신 작은 버전이다. 아씨, 옆에 이렇게 조금씩 튀어나왔어요. 잔디에다가 마인크래프트 creeper 얼굴이 있습니다. 어휴. 과연? 아씨. <laughs> 예, 겁나 웃긴데 이거? 자, 사이즈는 요만하다. 한번 마인크래프트스럽게 한번 꾸며볼까? 자, 이렇게 꾸미고 여기다가 크리퍼 마우스, 여기다가 크리퍼 헤드셋에다가 여기다가 크리퍼 키보드. 야, 이거는 근데 개 이쁜데? <laughs> 누가 봐도 마인크래프트다. 블럭쟁이 에디션. 오! 아, 이거는 그거구나. 그 볼륨. 이건 볼륨이네요. 아, 이건 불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면이 잘 못 잡는다.
이렇게 알아봤고요. 카페에다가 구매 링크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는 이거 진짜 마인크래프트 이번에 영화도 나왔는데 좀 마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마크 팬분들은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에 동봉된 마인크래프트 스킨이 있다고 하거든요. 아, 여기 있다. 아, 찾다. 자, 이상성장팔. 이게 이제 마우스랑 어, 장패드, 이제 마우스패드를 샀을 때 이상성장팔을 낄 수 있다. 이렇게 어, 나무팔이 됩니다. 그루트가 돼버린다. 이거 팔 휘두르는 것도 설마 바뀌나? 자, 마우스랑 <laughs> 자, 마우스랑 이제 마우스패드를 샀을 때는 이 나무 이상성장팔이 주어집니다. 코드로. 자, 그리고 뚝배기. 뚝배기도 한번 껴야겠죠? 자, 이렇게 언박싱이 끝나버렸다. 아, 야무지구만.